벤츠 EQS 세단에 있는 기능을 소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센터 디스플레이의 메뉴 중 내비게이션 기능입니다. 내비게이션에 들어간 후 17.7인치의 대형 디스플레이에서 상단의 버튼을 통해 원하는 목적지를 검색해 주시면 빠른 결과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 있는 전기차 충전소를 찾으신다면 목적지 입력란 우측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주변의 충전소 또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왼쪽에 있는 EQ 메뉴에서도 최근 목적지, 주변 충전소, 주차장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블루투스 연결 방법입니다. 애플 카플레이 시스템과 안드로이드 오토 시스템을 무선으로 이용 가능한 이 기능은 핸드폰에서 블루투스를 활성화한 후에 전화 메뉴, 장치 연결, 새 장치 연결을 통해 해당 핸드폰의 블루투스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. 클릭 후에 연결을 한 번 더 누르시면 자동으로 연결이 되고 애플 카플레이 시작까지 눌러주시면 무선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다음 기능은 ambient light입니다. 이 차량은 64가지의 단색 컬러와 추가적인 멀티 컬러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 원하는 색상을 선택하시면 차량에서의 분위기도 변경이 가능합니다. 또한 밝기와 효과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.